안녕하세요. 옷 만드는 손 만손입니다. 와이드랩 팬츠입니다. 폭이 넓은 바지 총칭이라네요. 제가 찾아보니까. 다트 들어간 거 보이죠? 앞부분 지금 오른쪽 왼쪽으로 넘어가서 오른쪽 허리 부분 십오 센티미터 넓기 때문에 앞을 감싸듯이 왼쪽으로 살짝 넘어갑니다. 뒷판, 지금은 뒷판입니다. 이건 앞에 다트 없는 겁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칠 점 오 센티미터 넘어간 거 보이죠? 뒤쪽이 이 센티미터 길죠? 먼저 한 장씩 오버로크를 쳐서 밑단을 다렸습니다. 시접만큼. 밑단 시접 한 오 센티미터, 시접 오 센티미터 준 것 같아요. 너무 당기면 겉에서 보면 찌그러져 보이죠? 너무 당기지 말고. 저 원단은 도톰한 편이라서 세 올 정도, 세 올 정도 감침질했어요. 영 점 오 간격으로 세 올 정도 떠서 감침질 하시면 됩니다. 바지 앞뒤가 길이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앞판을 먼저 저렇게 완성을 하고 마무리하고 이제 박을 거예요. 뒷판하고. 나중에 다 만들고 나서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놓으면 훨씬 편하죠. 끝.
안단 지퍼 달기 전에 먼저 안단을 붙여줍니다. 안쪽에 뒷판하고 앞판 뒷판, 지금 오른쪽이 조금 오버로크 친 게 울고 있죠. 저거 다리시면 됩니다. 다리시면 뒷판이 오버로크 친, 친 부분이 많이 울어서 다리고 있습니다. 반듯해졌죠. 뒷판 초크 저거는 다림질하면 없어집니다. 앞 뒷판 먼저 박아줍니다. 이 센티미터 핀 꽂고 다림질 한 부분 송곳으로 눌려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시접은 이 센티미터 양쪽으로, 밑단은 오 센티미터, 뒷판은 이 센티미터 내려가니까 한 칠, 팔 센티미터 하시면 되죠. 시접. 송곳으로 빼서 다리시면 됩니다. 이제 까만색이라 잘 안 보이죠. 다른 쪽 이 센티미터 핀 꽂고 다림질 한 부분 송곳으로 눌려서 위에서부터 시접 이 센티미터 다려서 이제 지퍼 달아야죠. 오른쪽 왼쪽 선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 선이 잘 맞아야 옷을 해놔도 태가 난답니다. 밑을 박을 때는 쫙 당겨 가면서 두 번 박아주세요.
두 번 박아야 튼튼하겠죠. 지퍼, 지퍼 위치 실 빠졌네요. 이제 콘솔 지퍼, 콘솔 지퍼는 왜 노루발이 있어야 됩니다. 노루발 한 개짜리 아시죠? 쫙 붙여서 지퍼를, 지퍼가 딱 맞닿아야 돼요. 저 부분. 이제 머리 빼고 나중에 다리면 반듯해집니다. 노루발 교체하고 십오 센티미터 반을 접어서 그렇게 말고, 네, 박아주시면 됩니다. 끝. 그럼 저런 모양이 나오죠. 바지. 남자는 반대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이 왼쪽으로 넘어간 거죠. 남자는 왼쪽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지퍼가 중간에 와야 돼요. 중심. 다트는 중간쯤 하나씩 넣으면 됩니다. 중간에 사분의 삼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나 십일 센티미터. 오 인치네요. 오 인치 사분의 삼. 뒷판, 뒷판도 중간에 하나씩. 팔 인치, 길이 팔 인치, 사분의 삼. 직선 사선. 두 번째 초크칠한 거는 고무줄, 고무줄 위치입니다. 저 반 접어야지. 반 접으면 고무줄 들어가죠. 직선 사선. 이제 옆선. 허리 요크, 벨트 팔 센티미터, 벨트 부분 팔 센티미터. 다트 시접은 안쪽으로 넘어오면 되겠죠. 우리 뒷단 옆선 박음질 핀 꽂고 송곳으로 접어서 원단이 쭈글쭈글한 쪽이 밑으로 가게 오른쪽 앞판이 십오 센티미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 사선으로 재단이 됐죠. 그래서 저런, 저런 거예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그 부분을 밑으로 넣어서 박으시면 똑같습니다. 위로 놓고 박으면 조금 밀릴 수가 있어요. 저렇게 접어서 이제 고무줄 넣으면 됩니다. 남는 부분 잘라내고 이 센티미터 핀 꽂고 송곳으로 눌려서 박으시면 돼요. 이 센티미터 시접 이 센티미터 핀 빼고 이제 다리시면 됩니다. 다리고 이제 고무줄, 고무줄은 앞에 칠 점 오 센티미터 초크 표시해서 지금 끈 거, 고무줄 넓이는 삼 센티미터, 길이는 허리보다 한 일 인치나 일 인치 반 작게 하시면 돼요. 고무줄 꽉 조이는 거 좋아하시면 한 이 인치까지 적게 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일단 초크한 부분 선에 맞게 일단 꼽아주세요. 옆선 중간 뒷부분, 지금 뒷중심, 지금 옆선, 고무줄이 다림질 한 부분 끝에 가도 되고 중간쯤 가도 되지만 중간쯤 가면 옷 입으면 자꾸 접히니까 끝부분이 낫겠죠. 다림질한 끝부분 땀수를 한 사 놓고 박으시면 돼요. 고무줄 중간에 한 줄만 박을 거니까.
쫙 당겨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쫙 당겨서 중간에 시접 일 센티미터 남기고 접어서 박고 시접 일 센티미터 남기고 다 끝나갑니다. 이제 골 사이로 까만 선 보이죠? 앞판은 골 사이로 박아주면 됩니다. 선 잘 맞춰서 쫙 당겨주시고 왼손으로 밑에 원단 있나 없나 확인해 가면서 박으시면 됩니다. 고무줄 넓이만큼 박으시면 됩니다. 고무줄 넓이가 아니라 저기 앞에 앞에 벨트 넓이 골 사이로 쭉 박고 다 됐어요. 바지 완성입니다. 앞선 뒤태 앞 이제 후크 달고 안쪽에 똑딱이 하나 달면 되겠죠. 뒷단 빼서 각을 딱 맞춰서 감침질 하시면 됩니다. 이제 뒷단 너무 당기지 말고, 지금은 시접 위에 하기 때문에 쫙 당긴 거예요. 몸판에 할 때는 살살, 너무 당기면 겉에서 펴나면 배기 싫습니다. 영 점 오 간격으로 살살 떠주시면 돼요. 수고하셨어요. 유익한 시간이었나 모르겠네요. 바느질은 자꾸 해봐야 됩니다. 보는 게 아니라 직접 손으로 하셔야 돼요. 손으로 하시면 생각보다는 어렵진 않습니다. 손이 기억하는 게 있고 머리가 기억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